마지막 구분철길로 사라지는 기적 소리를 들으면서 레베카 부인은 뜨거운 날씨와 한 맺힌 마음에 괴로워하며 머리를 선풍기 쪽으로 갖다 댄다. 마음속의 날개가 선풍기 날개처럼 빙빙 돌고 그녀는 이렇게 중얼댄다. 악마가 이 모든 것에 손을 뻗어. 그러고는 몸서리를 치고서 일상이라는 조그만 뿌리에 자기의 삶을 묶어맨다. 다리를 저는 아게다는 기차역에서 애인과 작별하고 돌아오는 솔리타를 바라본다. 그녀는 솔리타가 아무도 없는 길모퉁이를 돌면서 양산을 펼치는 것을 보고 그녀가 성적 쾌감을 느끼며 다가오는 것을 본다. 그녀는 언젠가 그걸 느낀 적이 있었고 그것 때문에 참을성 강한 종교라는 질병에 빠지게 되었다. 그래서 그녀는 이렇게 말한다. 너는 우리에 있는 돼지처럼 침대에서 뒹굴 것이다. 나는 이런 생각에서 벗어날 수 없다. 지금이 2시 반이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다. 지금 뜨거운 흙먼지로 뒤덮인 노새가 우편물을 짊어진 채 지나가고 신문 꾸러미를 받기 위해 수요일에 낮잠을 설친 사람들이 뒤따르고 있다는 생각을 피할 수가 없다. 앙헬 신부는 기름기가 좔좔 흐르는 배 위로 성무일 도서를 펴놓고 성구 보관실에 앉아 꾸벅꾸벅 졸면서 우편물을 실은 노새가 지나가는 소리에 수면을 방해하는 파리를 쫓으면서 이렇게 말한다. 내 미트볼 때문에 배속이 영 좋지 않구나. 아버지는 이런 모든 것에 냉담하다. 심지어 관뚜껑을 열게 하고는 침대에 잊어버리고 놔둔 신발을 넣는다. 오직 아버지만이 이 천하고 비열한 사람에게 관심을 보일 수 있는 사람이었다. 우리가 시체와 함께 거리로 나가면 사람들이 밤새 모아둔 분뇨를 가지고 문 앞에서 기다리다가 마을 사람들의 뜻을 거스른다는 이유로 오물 세례를 퍼붓는다 해도 나는 전혀 놀라지 않을 것이다. 아마도 아버지가 관여되어 있기에 그렇게 하지는 않을 것이다. 아마도 마을 사람들이 오랫동안 그토록 염원했으며 푹푹 지는 수많은 오후 동안 상상했던 기쁨을 좌절시키는 이런 행위는 비열하고 부끄러운 것이기에 그렇게 할 수도 있다. 남자와 여자들이 이 집 앞을 지나갈 때마다 조만간 이 냄새로 점심을 먹을 수 있을 거야 라고 말하곤 했기 때문이다. 첫 집부터 끝집까지 하나도 예외 없이 모두 그렇게 말했다. 조금만 있으면 3시가 될 것이다. 이미 세뇨리타는 그걸 알고 있다. 그녀가 지나가는 것을 보고 창문 철망 뒤에 있어서 보이지 않던 레베카 부인이 불렀고 순간적으로 선풍기에 바람이 미치는 곳에서 나와 이렇게 말했다. 세뇨리타는 악마야. 너도 알 거야. 내일 학교에 갈 사람은 내 아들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아이일 것이다.
자라서 아이를 낳고 마침내 죽게 될 아이일 것이다. 그리고 기독교인으로 매장될 수 있음을 인정하는 감사의 마음을 이 아이에게 빚진 사람은 없을 것이다. 만일 25년 전에 누구도 어디서 온지 모르는 이 남자가 추천장을 가지고 아버지의 집에 오지 않았더라면 우리와 함께 있으면서 풀만 먹지 않고 눈구멍에서 툭 튀어나온 개처럼 탐욕스러운 눈으로 여자들을 쳐다보지 않았더라면 지금 나는 이 집에서 마음 편히 있을 것이다. 하지만 내가 받은 벌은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쓰여 있었고 내가 30살 생일을 맞게 될 이 운명적인 윤년에 아버지가 나와 함께 가줘야겠다 라고 말할 때까지 억눌린 채 숨어 있었다. 그러고는 내가 질문할 시간도 갖기 전에 아버지는 지팡이로 바닥을 치면서 말했다. 내 딸아, 무슨 일이 있더라도 이 일을 처리해야 해. 의사가 오늘 새벽에 목을 매 죽었어. 일꾼들은 나갔다가 망치와 못 상자를 들고 방으로 되돌아왔다. 아직 관에 못을 박지는 않았다. 그들은 못과 망치를 탁자 위에 올려놓고서 죽은 사람이 있는 침대에 걸터 앉았다. 할아버지는 침착해 보이지만 그건 불완전하고 필사적인 침착함이다. 관 속에 있는 시체가 침착한 것이 아니라 초조해하는 사람이 차분하게 보이려고 애쓰는 것이다. 할아버지는 차분해 보이지만 그건 초조함과 반항과 불안을 잠재우려는 침착함이다. 그래서 절룩거리면서 방안을 돌아다니며 수북히 쌓여있는 물건들을 치운다. 방 안에 파리가 있다는 것을 알고서 나는 관이 모기로 가득 찼다는 생각에 괴로워한다. 아직 일꾼들은 관에 못을 박지 않았지만 내가 처음에 이웃집의 선풍기 소리와 혼동했던 그 윙윙거리는 소리는 관의 염명과 죽은 사람의 얼굴을 무턱대고 때리는 파리떼의 소리처럼 들린다. 나는 고개를 흔든다. 눈을 감는다. 그리고 할아버지를 본다. 할아버지가 여행 가방을 열어서 물건 몇 개를 꺼냈는데 나는 그게 무엇인지 제대로 볼 수 없다. 침대에서 4개의 깐부기부를 보지만 담배에 불을 붙인 사람들의 얼굴이 보이지는 않는다. 숨막히는 더위에 흐르지 않는 시간에 파리의 윙윙거리는 소리에 시달린 나머지 나는 마치 누군가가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들린다. 너는 그렇게 있을 것이다. 너는 파리로 가득한 관 안에 있을 것이다. 너는 곧 11살이 될 테지만 언젠가 너는 그렇게 닫힌 상자 안에서 파리떼에게 버려지게 될 것이다. 나는 양다리를 모아서 쭉 펴고 반짝거리는 내 검은 구두를 본다. 한쪽 끈이 풀어졌어. 생각하고 나는 다시 엄마를 바라본다. 엄마 역시 나를 쳐다보고 몸을 숙여 구두끈을 매준다.
엄마 머리에서 김이 솟아난다. 따뜻하고 찬장 냄새를 풍긴다. 잠든 나무 냄새다. 그러자 나는 다시 관에 닫힌 공간을 떠올린다. 갈수록 숨쉬기가 힘들다. 이곳에서 나가고 싶다. 거리의 뜨거운 공기를 마시고 싶다. 나는 최후의 수단을 사용한다. 엄마가 일어나자 나는 작은 소리로 말한다. 엄마! 엄마는 웃으며 말한다. 응, 왜? 나는 엄마에게 엄마의 반짝이는 맨 얼굴을 향해 몸을 숙이고서 떨리는 목소리로 말한다. 저 뒤로 가고 싶어요. 엄마는 할아버지를 불러 뭐라고 말한다. 나는 할아버지의 안경 너머로 움직이지 않는 작은 눈을 본다. 그때 할아버지가 다가와서 내게 말한다. 지금은 도저히 안 된다는 걸 알아둬라. 내 시도가 실패했음에도 나는 팔과 다리를 펴고 대수롭지 않은 척하면서 가만히 있는다. 하지만 또다시 너무 천천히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한다. 빠른 움직임이 한번 일어나더니 몇 차례 이어진다. 엄마가 내 어깨 위로 몸을 숙이고서 말한다. 이제 괜찮니? 심각하고 단호한 목소리다. 마치 내게 묻는다기보다는 나무라는 것 같다. 배가 당겨오고 딱딱하다. 엄마의 질문을 받고는 배속이 느질어지더니 이내 가득 차고 설사가 나올 것만 같다. 그러자 모든 게, 심지어 엄마의 심각한 표정도 모두 내게 공격적이고 도전적이 된다. 아니요. 나는 말한다. 아직 괜찮지 않아요. 나는 배를 꼭꼭 누르고 다리로 바닥을 툭툭 치려고 한다. 또 다른 마지막 수단이다. 그러나 바닥과 거리가 있기 때문에 허공만 발견할 뿐이다. 누군가가 방으로 들어온다. 할아버지가 데려온 일꾼 중 하나다. 그 뒤로 경찰관 한 명과 다른 한 명이 뒤따른다. 그 사람은 경찰처럼 초록색 능직 무명 바지를 입고 허리띠에 권총을 차고 손에는 모자를 들었는데 모자챙은 크고 비틀어졌다. 할아버지는 앞으로 나가 그를 맞이한다. 초록색 바지를 입은 사람은 어둠 속에서 기침을 하더니 할아버지에게 뭐라고 말한다. 그러고는 다시 기침을 한다. 계속 기침을 하면서 그는 경찰관에게 강제로라도 창문을 열라고 명령한다. 나무벽은 금방이라도 허물어질 것 같은 모습이다. 차갑고 단단한 재로 만들어진 것처럼 보인다. 경찰관이 소총 개머리판으로 조심스럽게 빗장을 때리자 나는 창문이 열리지 않을 거라는 인상을 받는다.
재로 지은 궁전이 바람 속에서 무너지듯 벽들이 큰 소리를 내지 않고 허물어지면 집은 무너져 버릴 것이다. 나는 경찰관이 또다시 빗장을 때리면 우리는 뜨거운 햇볕 아래 파편 조각에 뒤덮인 채 거리에 앉아있게 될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나 두 번째 때리자 창문이 열리고 빛이 방 안으로 들어온다. 갑자기 빛이 쏟아진다. 마치 방향 감각을 잃은 채 마구 뛰어다니면서 말없이 킁킁거리며 냄새 맡는 동물에게 문을 열어대고는 돌아와서 뚜껑문의 가장 시원한 구석에 마음 편히 벌렁 드러눕는다. 창문이 열리자 물건들이 보이는데 이상하고 비현실적인 분위기 속에서 서로 엉겨붙는다. 그때 엄마가 깊은 숨을 내쉬면서 내게 손을 내밀고 말한다. 이리 와, 창문으로 우리 집을 보자. 엄마의 품속에서 나는 다시 마을을 본다. 마치 여행을 끝내고 돌아오는 것 같다. 나는 색바래고 허물어진 우리 집을 보지만 그곳은 아몬드 나무 밑에 있어서 시원하다. 여기서 나는 내가 초록색의 다정하고 시원한 집에 한 번도 없었던 것처럼 마치 우리 집이 내가 악몽을 꾸던 밤마다 엄마가 약속했던 상상 속의 완벽한 집인 것처럼 느껴진다. 나는 페페를 쳐다본다. 그는 멍한 표정으로 우리를 보지 못하고 지나간다. 옆집에 사는 그 아이는 방금 전에 머리카락을 자른 것처럼 낯선 모습으로 휘파람을 불며 간다. 그때 읍장이 셔츠를 열어젖힌 채 땀을 흘리며 일어난다. 완전히 어찌할 바 모르는 표정이다. 그는 굳은 표정으로 내게 다가온다. 그리고 격앙해서 자기 주장을 편다. 냄새가 나기 시작하지 않으면 죽었다고 단정 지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셔츠 단추를 채우고 담배에 불을 붙인다. 그의 얼굴은 다시 관을 향하는데 아마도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다. 이제는 내가 법을 위반한다고 말할 수 없을 거야. 나는 그의 눈을 쳐다보고 단호하게 그를 쳐다보았다고 느낀다. 내가 그의 생각을 속속들이 꿰뚫어 본다는 것을 그가 충분히 알아챌 수 있을 정도다. 나는 그에게 말한다. 읍장님은 나머지 사람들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 법에 저촉되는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그는 자기가 듣고자 기다리던 말이었다는 듯이 대답한다. 당신은 훌륭한 분입니다, 대령님. 당신은 내가 내 권리를 행사하고 있다는 것을 압니다. 나는 그에게 말한다. 당신은 누구보다도 그가 죽었다는 걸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는 말한다. 사실입니다. 하지만 어쨌건 간에 나는 일개 관리에 불과합니다. 사망 증명서만이 유일하게 합법적인 것입니다. 그러자 나는 말한다. 법이 당신 편이라면 그걸 이용해서 의사를 데려와 사망 증명서를 발부하도록 하십시오. 그는 교만하지 않고 차분하게 약점이나 당황한 기색을 조금도 드러내지 않고 고개를 들고 말한다.
당신은 훌륭한 사람이고 그게 독단적인 행위가 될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의 말에 나는 그가 술을 많이 먹거나 비겁해서 바보가 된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는다. 이제 나는 읍장이 마을 사람들의 깊은 증오심에 동조하고 있다는 걸 안다. 그것은 10년 동안 쌓여온 감정이다. 그것은 마을 사람들이 부상자들을 진료실 문 앞으로 데려와 소리쳤을 때부터 시작되었다. 사람들은 의사에게 소리쳤다. 의사 선생님, 이 부상자들을 돌봐주세요. 다른 의사들은 치료해주려고 하지 않아요. 그런데도 문은 열리지 않았다. 마을에 남아있는 의사가 당신뿐이에요. 자비를 베풀어주세요. 사람들은 그가 거실 한가운데서 등잔을 높이 들고 있고 그의 매정한 노란 눈이 불빛을 받아 빛나고 있다고 상상했다. 그가 대답했다. 알고 있던 의학 지식을 모두 잊어버렸소. 다른 곳으로 데려가시오. 그러고는 여전히 닫힌 문을 열지 않았다. 그러는 동안 증오는 커지고 가지를 쳤으며 집단적 적대감으로 변했고 결국 그는 나머지 생애 동안 마콘도와 휴전하지 않고 싸우게 되었다. 그래서 내 귀를 쫑긋 세울 때마다 그날 밤 외쳤던 판결문, 그러니까 의사로 하여금 이 벽들 뒤에서 썩어 문드러지게 하라고 선고한 판결문이 울려 퍼지는 것 같았다. 그가 마을의 물을 마시지 않은 채 10년이란 세월이 흘렀다. 독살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와 원주민 첩은 마당에 심은 야채만 먹었다. 그가 10년 전에 마을 사람들에게 동정을 베풀기를 거부했던 것처럼 이제 마을 사람들은 그에 대한 자비와 동정을 거부할 시간이 오고 있다고 느낀다. 마콘도는 그가 죽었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괄호 열고 모두가 오늘 아침 평소보다 약간 가벼운 마음으로 일어났을 게 분명하기 때문에 그토록 학수고대하고 모두가 그럴만하다고 여기는 그 기쁨을 즐길 준비를 한다. 그들은 그때 결코 열리지 않았던 문 뒤에서 유기물이 썩어가는 냄새만 느끼고자 한다. 이제 나는 한 마을의 만행과 맞선 내 약속이 아무 가치도 없을 것이며 원한에 사무친 무리의 증오와 고집 때문에 궁지에 빠졌다고 생각하기 시작한다. 심지어 교회도 내 결정과 맞설 방법을 찾았다. 앙헬 신부는 조금 전에 내게 말했다. 나는 하느님을 섬기지 않고 60년을 살고서 스스로 목을 맨 사람을 신선한 땅에 묻게 허락하지 않을 작정입니다. 우리 주님은 당신을 좋게 보실 겁니다. 만일 당신이 자비의 작품이 아니라 반항의 죄가 될 것을 행하지 않는다면 말입니다. 나는 신부에게 말했다. 성경에 쓰여 있는 대로 죽은 사람들을 묻어주는 것은 자비를 베푸는 일입니다. 그러자 앙헬 신부는 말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는 우리가 아니라 보건당국이 해야 하는 일입니다.
나는 왔다. 그리고 우리 집에서 키운 4명의 과히라 원주민들을 불렀다. 또한 내 딸 이사벨에게 함께 가자고 강요했다. 내가 마을거리를 지나 묘지까지 시체를 끌고 갈 수도 있었지만 그보다는 딸과 함께 있는 것이 더 가족적이고 더 인간적이며 덜 개인적이고 덜 도전적이다. 금세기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았기 때문에 나는 마콘도가 어떤 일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늙었고 공화국 대령이었다는 나를, 더군다나 육체는 비틀거리지만 의식만은 온전한 나를 존중하지 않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적어도 여자라는 이유로 내 딸만은 존중해주기를 바란다. 나는 나를 위해서 이런 행동을 하는 게 아니다. 아마도 죽은 사람이 편안하라고 하는 일도 아닐 것이다. 이것은 성스러운 약속을 지키기 위한 것에 불과하다. 내가 이사벨을 데려온 것은 비겁해서가 아니라 자비를 베풀기 위함이다. 그녀는 아이를 데려왔고 이제 우리 세 사람은 여기 있으면서 이 힘들고 위급한 상태의 무게를 견디고 있다. 우리는 조금 전에 도착했다. 나는 우리가 여전히 지붕에 매달린 시체를 보게 될 것이라고 믿었지만 내가 부른 일꾼들이 먼저 도착해서 그를 침대에 눕혔고 이 일이 1시간 이상 걸리지 않을 것이라는 남모를 확신을 가지고 그에게 수의를 대충 입혀놓았다. 나는 도착하자마자 그들이 관을 가져오기를 기다리고 한쪽 구석에 앉은 내 딸과 아이를 보고 의사가 자기 결심을 밝혀줄 무언가를 남겨놓았을지 모른다고 생각하면서 방안을 꼼꼼하게 살핀다. 책상이 열려있고 어지럽게 널린 종이로 가득하지만 그가 쓴 것은 하나도 없다. 책상에는 제본된 약품 처방집이 있다. 가족 전체 옷이 들어갈 만큼 커다란 그 여행 가방을 열었던 25년 전에 그가 우리 집에 가져온 여행 가방에는 싸구려 셔츠 2개와 틀니 하나뿐이었다. 그는 치아가 튼튼하고 하나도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틀니는 그의 것일 리 없었다. 그리고 사진 한 장과 처방전 하나가 있었다. 나는 서랍을 열고 모든 서랍에서 인쇄된 종이를 본다. 오래되고 먼지 쌓인 그냥 종이에 불과하다. 맨 아래의 마지막 서랍에는 그가 25년 전에 가져온 틀니가 아직도 있는데 그것은 세월이 흐르고 사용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누렇고 먼지로 뒤덮여 있다. 불 꺼진 등잔 옆에 조그만 탁자에는 펼쳐보지도 않은 신문꾸러미가 몇 개 있다. 나는 그것들을 살펴본다. 프랑스어로 쓰였고 가장 최근 신문이 석 달 전인 1928년 7월이다. 풀어보지 않은 또 다른 꾸러미들도 있다. 1927년 1월과 1926년 11월에 나온 것이다. 더 오래된 것도 있다. 그것은 1919년 10월에 나온 것이다. 나는 생각한다. 9년 전에, 그러니까 그의 선고문이 발표되고 1년 후부터 그는 신문꾸러미를 풀지 않았어. 그때부터 자기 조국과 자기 동포와 관련된 마지막 연결고리도 끊어버린 거야.
일꾼들이 관을 가져오고 시체를 내려놓는다. 그러자 나는 25년 전의 어느 날을 떠올린다. 그가 우리 집에 와서 추천장을 건네주었던 날이다. 추천장은 파나마에서 작성되었고 대전쟁이 끝나갈 시기에 대서양 연안지역 군수사령관이었던 아우렐리아노 부엔디아 대령이 내게 보낸 것이었다. 각 콜롬비아에서 일어난 이 내전은 총 1131일인 1899년 10월 17일부터 1902년 11월 21일까지 지속되었으며 잘 조직된 정부군과 제대로 훈련받지 못한 자유당 게릴라군 사이의 비정규전이라는 특징을 지닌다. 1902년 10월 24일 막달레나주의 바나나 생산지역에 위치한 네르란디아 농장에서 평화조직이 체결되지만 전투는 계속되고 마침내 1902년 11월 21일 파나마만에 정박한 미군 군함 위스콘신호에서 최종 평화협정이 이루어진다. 바닥을 알 수 없는 그 여행 가방의 어둠 속에서 나는 그가 가져온 하찮은 것들을 찾는다. 가방은 열쇠를 채우지 않은 채 한쪽 구석에 그가 25년 전에 가져온 물건들과 함께 있다. 나는 기억한다. 싸구려 셔츠 두 벌과 틀니 상자 하나, 사진 한 장, 낡고 제본된 약품 처방집이 있었어. 나는 관뚜껑을 닫기 전에 이런 것들을 집어서 관 안에 넣는다. 사진은 아직도 가방 밑바닥에 있다. 예전에 있었던 곳과 거의 같은 자리다. 그것은 훈장을 잔뜩 단 어느 장군의 은판 사진이다. 나는 사진을 상자에 넣는다. 그리고 틀니와 마지막으로 처방집도 관 안에 넣는다. 그 작업이 끝나자 나는 일꾼들에게 신호를 보내 관뚜껑을 닫으라고 한다. 그러면서 생각한다. 이제 다시 여행을 하는 거야. 마지막 여행에는 이 여행 전에 그와 함께했던 것들을 가져가는 게 가장 자연스럽지. 적어도 그게 가장 자연스러운 일이야. 그러자 나는 처음으로 그의 죽은 모습이 편안해 보인다고 느낀다. 나는 방안을 살펴보고 침대에 있는 신발 한 짝을 잊었다는 것을 깨닫는다. 내가 손에 신발을 들고 일꾼들에게 신호를 하니 그들이 다시 관뚜껑을 연다. 바로 그 순간 마을의 마지막 굽은 철길로 사라져가는 기차가 기적을 울린다. 2시 반이야 하고 나는 생각한다. 1928년 9월 12일 2시 반. 이 남자가 처음으로 우리 식탁에 앉아 먹을 풀을 달라고 했던 1903년의 그날과 같은 시간이야. 그때 아델라이다는 말했다. 어떤 풀을 원하시는 거예요, 의사 선생님? 그러자 그는 여전히 코맹맹이 소리를 내며 되새김 동물처럼 웅얼대듯이 짧게 대답했다. 일반 풀입니다, 부인. 당나귀들이 먹는 그런 풀입니다.
사실 메메는 집에 없고 언제부터 이곳에 있지 않았는지 정확하게 말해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나는 그녀를 11년 전에 마지막으로 보았다. 그때만 해도 이 길모퉁이에 조그만 주류 판매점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은 마을 사람들의 성화 때문에 눈치챌 수 없이 조금씩 바뀌더니 마침내 잡화점이 되고 말았다. 모든 게 아주 질서정연하게 정돈되어 있었다. 메메의 꼼꼼하고 근면한 성격 덕분이었다. 메메는 이웃 사람들을 위해 당시 마을에 있었던 4개의 도메스틱 재봉틀 중 하나로 일하거나 아니면 계산대 뒤에서 원주민 여자의 다정한 표정으로 단골 손님들을 맞이하며 하루를 보냈다. 그녀는 그런 표정을 한 번도 잃지 않았으며 동시에 관대하고 말이 없었다. 순진과 불신이 복잡하게 뒤섞인 여자였다. 나는 메메가 우리 집에서 나간 이후부터 그녀를 만나지 못했지만 사실대로 말하자면 언제 길모퉁이로 의사와 함께 살러 갔는지 정확하게 말할 수 없다. 어쨌든 자기에 대한 치료를 거부했던 사람인데 어떻게 극단적으로 그의 여자가 되는 비열하고 수치스러운 사람이 되었는지도 말할 수 없다. 그녀는 수양딸로 그는 장기 체류 손님으로 두 사람이 아버지의 집을 함께 사용했다. 새 어머니를 통해 나는 의사가 좋지 않은 사람이며 아버지와 오랫동안 논쟁을 벌이면서 메메와의 일은 전혀 심각한 것이 아니라고 설득하려고 했다는 사실을 알았다. 게다가 그는 그녀를 보지도 않고 자기 방에서 움직이지도 않은 채 그렇게 말했다. 좌우간 과히라 여자의 문제가 지나가는 질병에 불과했을지라도 그는 그녀를 치료해 주었어야만 했다. 그는 우리 집에서 8년간 살았고 우리가 그를 후하게 대했다는 점을 고려해서라도 그래야만 했다. 나는 어떻게 일들이 일어났는지 모른다. 단지 어느 날 메메가 우리 집에서 눈을 뜨지 않았고 그도 그러지 않았다는 것만 안다. 그러자 새어머니는 그 방을 닫아버리라고 했고 12년 전까지, 그러니까 우리가 내 웨딩드레스를 만들고 있을 때까지 의사에 대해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우리 집에서 떠나고 서너 번의 일요일이 지난 뒤 메메는 성당의 8시 미사에 참석했다. 무늬가 요란한 실크 드레스를 입고 조화 한 송이로 윗부분을 장식한 우스꽝스러운 모자를 쓰고 있었다. 나는 항상 우리 집에서 하루의 대부분을 맨발로 보내는 그녀의 소박한 모습만 보았다. 그런데 그녀가 성당에 들어온 그 일요일에는 우리가 알고 있던 메메와 전혀 다른 여자처럼 보였다. 그녀는 앞자리에서 마을 유지들의 부인들과 함께 뻣뻣하고 부자연스러운 자세로 미사를 들었는데 그건 그녀가 드레스 밑에 수많은 것들을 입었기 때문이었다. 그런 것들이 그녀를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새로운 여자이자 싸구려 물건들로 가득 장식한 현란하고 새로운 볼거리로 만들었다. 그녀는 앞에서 무릎을 꿇고 있었다. 심지어 미사 시간에 보여준 신앙심마저 그녀가 지금까지 보여주지 않은 새로운 면모였다. 그리고 십자성호를 긋는 태도도 화려하고 번지르르한 거칠애스러운 면이 있었다.
그런 유치찬란한 모습으로 그녀는 성당에 들어왔고 그러자 그녀가 우리 집의 하녀로 일했다는 것을 알고 있던 사람들은 어리둥절했고 그녀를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사람들은 너무나 놀랐다. 당시 13살 이상은 되지 않았던 나는 왜 그런 변화가 일어났는지 마음속으로 물었다. 왜 메메가 우리 집에서 사라졌다가 점잖은 부인이라기보다는 크리스마스 구유처럼 옷을 입고 아니면 부활 주일 미사에 참석하는 세 여자들의 옷을 모두 합친 것 같은 모습으로 그 일요일에 다시 성당의 모습을 드러냈는지 생각했다. 어쨌건 과히라 여자는 또 다른 네 번째 여인을 치장할 수 있을 정도로 장식주름을 잡은 옷을 입고 목걸이를 하고 있었다. 미사가 끝나자 여자들과 남자들은 그녀가 나오는 것을 보기 위해 문 앞에서 발걸음을 멈추었다. 그들은 성당 앞마당에 자리를 잡고서 출구 앞에 나란히 두 줄로 섰다. 나는 심지어 그런 냉랭하고 조롱 섞인 엄숙한 모습에는 비밀리에 계획된 무언가가 있다고 믿는다. 그렇게 그들은 한마디도 없이 메메를 기다렸다. 마침내 그녀가 문으로 나오더니 눈을 감았다가 다시 떴다. 일곱 색깔의 양산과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었다. 그렇게 그녀는 하이힐을 신고 공작새 같은 모양으로 여자들과 남자들이 만든 두 줄 사이로 지나갔다. 그때 한 남자가 길을 막아섰고 그녀는 당황하여 어찌할 바 모른 채 한가운데 서서 아주 특별한 웃음을, 그러니까 그녀의 옷처럼 거짓되고 요란한 웃음을 지으려고 애썼다. 그런데 메메가 성당에서 나와 양산을 펼치고 걷기 시작하자 아버지가 내 옆에 있다가 그 무리를 향해 나를 끌고 갔다. 남자들이 길을 막기 시작했을 때 이미 아버지는 메메가 있는 곳까지 사람들을 해치며 길을 열고 있었다. 메메는 놀란 나머지 그곳을 빠져나갈 방법을 찾으려 애쓰고 있었다. 아버지는 모인 사람들에게 눈길도 주지 않은 채 메메의 팔을 잡고서 오만하고 도전적인 태도로 광장 한복판으로 데려갔다. 그건 아버지가 나머지 사람들이 그의 생각에 동의하지 않을 때 취하는 태도였다. 어느 정도 시간이 흘러서야 나는 메메가 의사의 첩으로 살러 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 당시 조그만 가게는 열려 있었고 그녀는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든 뭐라고 생각하든 개의치 않으며 가장 정숙하고 고귀한 부인처럼 미사에 계속 참석했다. 마치 첫 번째 일요일에 일어난 일을 잊어버린 듯 했다. 그러나 2달 후 그녀는 더 이상 성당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 나는 우리 집에 머물던 의사를 떠올렸다. 그의 뒤얽힌 검은 콧수염을 비롯해 음탕하고 탐욕스러운 개 같은 눈으로 여자들을 어떻게 쳐다보았는지 기억했다. 나는 그에게 절대 가까이 가지 않았다고 기억한다.